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은사.
성령의 은사.
은사를 성경의 언어인 헬라어로 뭐라고 부를까요? 예, 뭐라고 부를까요? 카리스마. 예. 여러분 오늘 카리스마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예. 눈빛이 반짝반짝해서 카리스마 넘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왜 이렇게 성령의 은사를 받아야 되는가? 일 절에 보니까 이게 신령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신령한 것, 하나님의 성령이 주시는 것이 신령한 것이거든요. 이 프뉴마라고 하는 것이 영인데요. 영인데 이 신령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프뉴마티카라고 하는데 이 신령한 것들, 것들이 바로 성령이 주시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잘 알고서 신령한 것을 받아야 되는데 이걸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 말 못하는 우상에게 끄는 대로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우상에게 가면요, 우상에서도 뭐냐면 방언을 막 해요. 우상 앞에서도 막 춤을 추면서 황홀경에 들어가기도 해요. 심지어 이슬람도 여러분 터키에서 보면 이렇게 막 삑삑삑 도는 거 봤나요? 한 옷, 흰 옷 입고서 막 도는 행위가 있어요. 이게 민속춤이 아니라요, 이게 황홀한 대로 들어, 들어가는 데요. 그래서 자꾸만 연습하면 나도 모르게 황홀한 대로 막 들어가게 된답니다. 이런 행위들로서 그들이 거룩하거나 신령한 것을 얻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 절에 일단 사도 바울이 일단, 일단 신령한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렇게 해서 뭔가 표시가 확 나는 것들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게 아니라 보니까 삼 절과 같은 사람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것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보니까 성령님이 나오죠. 성령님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했죠. 이걸 좀 반대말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성령으로만, 성령으로만 뭐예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신령한 것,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라고 하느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은 반대로 이것도를 얘기하면 돼요. 예수님을 바로 내 축복자다, 예수님을 내 주인이시다. 여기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 되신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계시다는 걸 어떻게 아느냐? 우리 가운데 계시냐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의심 없이 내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나온다. 그럼 뭐예요? 내 안에 누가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계신다. 그래서요, 여기 보면 은사하고 구원하고는 틀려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하고 은사가 있는 거하고는 틀리단 말이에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도 은사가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은 무엇으로 제일 먼저 아느냐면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님이 계신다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천국까지 이끄실 그 구주가 되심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온 세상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구원할 자라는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같이 나도 부활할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이런 믿음에 있어서, 이런 그리스도의 초보적인 질문에 있어서 전혀 꺼리낌이 없다. 그러면 이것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을 하고 싶어도, 대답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령님이 그 안에 계신 사람, 안 계신 사람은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것이다. 자, 이걸 먼저 알아야지 성령을, 성령님을 오해하지 않고 은사를 오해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 절에 보면 그래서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라고 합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데 이제 은사는 여러 가지로 나타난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은사라는 단어 아까 뭐라고요? 카리스마, 카리스마라는데요. 이 카리스마는 어디, 어느 단어에서 왔을까요? 카리스에서 왔어요. 카리스가 뜻이 뭘까요? 카리스, 제가 수십 번 얘기했는데 카리스, 어, 제 방에 주석 이름이 카리스예요. 카리스 주석이라고 합니다. 카리스가 뭘까요? 소리가 안 나와. 입, 입 막아놔서 그러나요? 예, 카리스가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예요. 그러니까 은혜의 형용사, 은혜스러운을 형용사로 명사화 만든 게 카리스마예요.
형용사형을 은혜 받은, 또 은혜로운 이런 이런 말을 이런, 이런 말을 명사로 만든 말이 카리스마, 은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 받은 자라는 게 뭐예요? 은혜 받은 자라는 게 은사 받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 라는 것이에요. 단어가 좀 틀리죠? 그러니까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라 성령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다 받아요. 그런데 은사는 은혜를 입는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은혜는, 이 카리스마는 한마디로 은혜를 입는 거니까 선물입니다. 선물. 이 선물을 우리는 자랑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선물이 내 힘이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일방적인 선물이에요. 뭐 하도록 주는가 봤더니 여기 보니까 오 절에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고, 뭐를 위해서 주는 것 같습니까? 우리의 직분 감당하라고. 대표적인 사람 누구라고요? 솔로몬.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내가 왕을, 이 직임을 이어가야 되는데 왕이 가장 큰 일이 뭐냐 봤더니 재판이에요. 재판. 하나님 재판하려고 하는데 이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하나님 은사, 내 직분에 맞는 은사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괜히 갖고 싶은 거 기도해봤자 하나님께 안 주셔요. 뭘 달라고 해야 돼요? 내 직분에 맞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나 이런 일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 이 일에 맞는 이런 은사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돼요. 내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들은 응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왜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정욕으로 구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교역자들은 당연히 뭘 구해야겠어요? 하나님 앞에 말씀의 은사, 지혜의 은사, 이런 은사를 당연히 구해야겠죠. 특별히 예언의 은사라고 하는 부분들, 하나의 말씀으로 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언도 나중에 알려드리겠지만 이 예언은 우리가 생각하는 예언하고 틀려요. 예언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 성경의 말씀이 예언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직분을 위해서 우리가 은사를 구해야 된다. 그래서 이 직분을 또 다른 말로 육 절에 뭐라 그랬어요? 사역이라고 얘기해요. 사역. 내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 성령님은 같은 분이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한 분이신데 각자에게 다른 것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건 뒷부분에 가면 제가 써놓지는 않았는데 너무 길어갖고 이걸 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는, 몸에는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입이 있어요. 손이 있어요. 다 눈이면 안 되죠. 다 귀면 안 돼요. 다 입이면 안 돼요. 다 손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잘 교회 공동체가 이루게 되면요, 이 사람들에게 각기 필요한 것들을 다 은사별로 나눠주십니다. 그런 예 아시죠? 우리 개미들을 갖다가 딱 풀어놨더니 잘 보니까 이 리더 그룹이 한 십 퍼센트가 돼요. 그럼 십 퍼센트를 싹 빼냈어. 그러면 개미가 막 혼돈에 빠질 것 같죠? 아니에요. 조금 있으면 또 십 퍼센트가 생겨, 리더 그룹이. 이렇게 하고 그걸 빼내면 또 생겨. 이걸 몰랐던 사람이 바벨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바벨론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을 잡아갈 때요, 지도자만 딱 잡아갔어요. 지식인들만 잡아갔고 또 이 기능공들만 이렇게 다 잡아갔어요. 그러면 이 나라가 약화가 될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또 생겨. 그 가운데서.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주시는 은사예요. 하나님은 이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누리 공동체에 들어왔으면 여러분들이 사역을 앞장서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에 따른 은사를 주셔요. 그러기에 오늘 그 은사를 구하고 그 은혜로 은혜를 입는 일들이 은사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 사역을 위해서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이 직분을 위해서 은혜를 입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엘리사를 보세요. 내가 이왕이면 선지자 되었습니다. 선지자 되었는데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내가 이왕이면 앞장서서 일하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갑절의 영감을 달라는 거예요. 장자의 축복을 달라는 거예요. 그럼 똑같은 장로님이 아니고 똑같은 권사님이 아니고 안수집사님이 아니에요. 먼저 됐다고 수석 장로고 먼저 됐다고 이 최고의 장로고 최고의 권사가 되는 게 아니에요. 각자 직분을 받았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갑절의 영감을 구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쓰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갑절의 영감, 장자의 축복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세상에 있어서 장자가 되려고 하지 말고요. 세상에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두 배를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두 배를 받으려고 하세요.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축복받는 일이고 하나님의 역사의 기록 가운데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무슨 은사, 무슨 은혜를 입기를 원하는가 봤더니 칠 절에 보니까 성령이 나타내심, 이게 뭐예요? 은사예요. 성령이 나타나심. 그러니까 은혜를 입는 거죠. 우리가 성령이 나타내심인데 이것은 은사를 주시는 목적, 목적 왜 주셔요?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의 유익, 하나님 나라의 유익, 우리 교회를 뭐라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부르죠. 그리스도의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유익하기 위해서 각 사람들에게 줍니다. 그래서 각자 은사에 맞게 일하면 돼요. 내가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맡은 부분들 정말 성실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못 해주면 어떻게 돼요? 몸에서 어디 하나가 관절이 삐끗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어디 눈이 아픈 거와 똑같은 거, 귀가 안 좋은 거와 마찬가지예요. 아유, 요번에 제가 전화가 왔, 메시지가 왔는데, 우리 제가 어려서 함께 있던 본교회에 전도사님으로 계셨던 분이 있는데 지금 이제 목회를 하고 담임 목회를 하셔요. 저보다 한 한 살 정도 어리신데 그분이 갑자기 난청이 왔대요. 이게 이 급성 난청이 왔는데 아예 귀가 안 들린대요. 그러니까 목사님 갑자기 입원을 하셨는데 왜 입원했나 봤더니 이명과 함께 안 들리는 현상이 일어나갖고 그분이요, 이 체육계에서는 운동 선수로 유명했어요. 정말 날쌘돌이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런 이명이 오다 보니까 정말 깜짝 놀랐죠. 우리 노회에서 가장 건강하신 분이 왜 이럴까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기도하겠다라고 말했는데, 여러분들도 생각나면 이 기도해 주십시오. 이광성 목사님입니다. 이광성 목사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그 이 일들에 있어서 귀 하나 고장나면은 모든 게 다 스톱이에요. 입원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들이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서 너무나도 중요해요. 특별히 앞장서 일하시는 분들은 직분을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이런 은사 중에서 내게 필요한 은사를 꼭 받으셔야 돼요. 자, 어떤 은사 있는지 한번 봅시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뭐요? 지혜의 말씀을. 말씀의 지혜가 있어야겠죠. 말씀의 지혜. 그래서 이 또 뒤에 보면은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을 따라 뭘 주신다고요? 지식의 말씀을. 지식과 지혜는 좀 같은 거, 비슷한 거 같으면서 틀리죠? 예. 요새는 시험을 볼 때 지식에 대한 시험을 보기보다는 지혜에 대한 시험이 굉장히 힘들죠. 이 지혜라고 하는 건 응용력이에요. 응용력. 지식은 사실은 뭐 국어나 옛날에는 암기 같은 것들을 많이 봤는데 요새는 그것을 아는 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어떤 지식을 어떤 이 많은 지식 가운데서 어떤 것을 꺼집어내느냐 하는 부분들을 봐요. 그래서 영어 시험도 지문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왜 이렇게 길어졌느냐? 이미 지식은 널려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어떻게 중심을 딱 캐치를 해낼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지문이 점점점 길어지고 그 많은 지식들 가운데 어떻게 그분들을 캐치해내느냐가 이 학생들에게도 시험의 관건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도 그것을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성경 치면 다 나와요. 뭐 모르는 거 없어요. 심지어 뭐 신학교 학생들도 이 주석부터 시작해서 너무 잘 돼 있어요. 뭐 유튜브 찾으면 좋은 거 다 나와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유튜브를 찾는데 엉뚱한 걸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엉뚱한 걸 찾으면 어떻게 될까요? 엉뚱한 게 계속 연결이 돼서 나옵니다. 계속 엉뚱한 거 줘요. 왜? 우파적인 소식을 들으면 우파적인 소식이 계속 나오니까 우파가 옳은 줄 알아요. 좌파적인 소식을 들으면 좌파 소식이 계속 링크가 되니까 좌파가 옳은 줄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분별력이 필요해요. 이게 지혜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어떤 것들이 참 필요한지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십시오. 지식도 물론 필요하지만 지혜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사들, 우리 사역자들 반드시 지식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지혜의 말씀도 필요합니다. 지식이 없으면 응용을 못 하잖아요. 일단 지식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우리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름이 지혜인 분들이 우리 교회 제법 많죠. 우리 지혜 있는 분들은 이름값을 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집사님 중에 한 분 계시고 어, 청년들 중에는 어쩌 지금? 예. 자, 우리 그 다음은 성령으로 뭘 주냐? 믿음을 줍니다. 우리 믿음. 믿음은 굳건한 믿음이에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으로 성령의 역사도 나타나고 믿음으로 능력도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 하나님 자꾸만 나 흔들립니다. 굳건한 믿음 주시옵소서. 믿음의 은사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가 있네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 이것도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좀 힘들긴 해요. 이 병 고치는 은사 하면은 자기도 힘들고 다른 사람들도 힘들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긍휼한 마음을 주셔갖고 그 사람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게 하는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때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 이런 사람 필요하니까요. 병 고치는 은사를 구하시고, 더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성도들 내일 특별히 내일 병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요새는 마음의 병도 굉장히 많아요. 마음의 병들. 이게 정신적인 병들, 또 우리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옛날에 숨기고 살았네요. 우울증이라든지 아니면 이 그 공황장애라든지 이런 부분들요. 목사님한테건 찬양사역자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요. 이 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자, 뭐 어떤 분 보니까 심지어 제가 존경하는 옥한흠 목사님도 공황장애를 앓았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어요. 그만큼 우리 정신적인 것들이 병이 상당히 많고, 그 병은 병이에요. 육신이 병을 들지 마음도 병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 함께 나와서, 이거 더러운 거 아닙니다.
어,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의 능력 행함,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어떻게 보면 좀 이 카리스마죠. 이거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말하는 이 카리스마의 능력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리더십들을 우리가 가진 사람들이 능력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정말 조금만 해도 이 사람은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앞장서 일하셔야 돼요. 능력 하셔, 행하셔야 돼요. 자, 근데 어떤 사람은 예언함을 주신다는데, 예언은 우리 예언자를 갖다 prophet이라고 하는 말로 하는데, 프로라고 하는 말이 원래 헬라어에서 prophet이라고 하는 말인데, prophet이라는, 프로라는 것은 앞서 말하다라는 거예요. 앞서 경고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언하는 말씀은 성경에서 한마디로 이런 거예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게 뭐예요? 예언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축복, 건강의 축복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예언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약속이 있는 모든 말씀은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것도 뭐예요? 예언의 말씀이에요. 이렇게 약속이 있는 말씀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도 이 예언의 말씀들을 가지고 기도하고요. 또 이런 말씀이 잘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그 사람을 위해 주시는 말씀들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무슨 선물하라고요? 말씀 선물하시면 돼요. 말씀 선물. 메시지로 그래서 기도하다 보니까 이런 말씀이 생각납니다 하면서 주셔요. 저도 그런 말씀을 제법 많이 받곤 해요. 참 기도할, 기도를 받는다는 기분이 들죠. 자, 그 다음에 영들 분별함을, 악한 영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저건 이 은사를 아주 진하게 받은 사람 저도 봤어요. 저 직접 만나봤어요. 이 사람은 자기가 기도하면 이 영이 눈에 보인대요. 그 사람은. 검게 막 보이는 것이 있어갖고 어, 때로는 너무 힘들대요. 그 사람들의 마음이 보이니까 스스럼 없이 대해야 되는, 스스럼 없이 못 대할 때가 많대요. 영분별의 은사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악한 영이 틈탈 수가 있으니까 그런 은사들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각종 방언 말함을이라고 그러는데요. 방언이라는 건 language예요, language. 그래서요, 일 차적인 language는 이 언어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언어의 은사. 그래서 언어, 보면 무슨 언어든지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예전에 보면 우리 교회에 있었던 박선정 선교사님이라고 있어요. 그분 제가 만나고 옆에서 같이 있다 보면 제가 정말 이 자괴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거기는 조금만 하면 언어를 막 하는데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돼. 어, 이거 히브리어를 한 달 동안 같이 배웠는데, 어, 그 박선정 선교사님은 그 전도사 때죠. 막 선생님하고 전화로 막 얘기를 해. 히브리어로. 그리고 나한테 바꿔주는 거야, 갑자기. 나는 말도 못하는데.
그러면서 그냥 인사만 한번 하고 뭐라고 얘기하는데 날 듣지 못하겠네. 근데 이 친구는 다 알아들어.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그렇다고 뭐 열심히 하느냐? 나보다 열심히 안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은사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선교사도 가고 요르단도 가고 아랍어로도 하고 이제는 이 영국도 가고 영국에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language의 은사가 분명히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 또 은사가 아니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언이 또 있어요. 이 방언은 또 다른 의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방언의 은사라고 쉽게 부르는 게 바로 이런 은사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으로 기도하는 이런 부분들, 이런 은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받는 것들도 하나의 이 외적인 부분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방언들을 통역하는 거예요. 이것도 일차적으로는 통역하는 은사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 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하는 은사가 있고, 이 앞에 있는 또 우리가 이 하나님과 교류하는 이런 방언들을 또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은사들이 직분으로 나타난 게 사도요, 선지자요, 교사요, 능력을 행하는 자요, 병 고치는 자요, 서로 돕는 자요, 다스리는 자요, 각종 방언을 말하는 자입니다. 이런 은사들이 있고요. 자, 보면 삼십일 절에는 이런 은사들이 아까도 말했어요. 그런데 더 큰 은사가 있다는데 그 은사가 뭘까요? 가장 큰 은사는 십삼 장 일 절에 사랑이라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모든 비밀을 아는 것, 이게 지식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예언하는 능력, 이 절에 보니까 십삼 장 예언하는 능력, 믿음, 구제하는 것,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이런 봉사와 섬김과 긍휼의 은사들, 이런 은사들이 있어도 여기에 사랑이 베이스가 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굉장히 시끄러운 교회가 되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은사는 많은데 이 사랑이 기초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가장 큰 기초는 먼저 사랑 가운데 이 모든 것을 행해야 된다. 사랑으로 예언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사랑으로 가르치고, 사랑으로 위로하고, 사랑으로 구제하고, 사랑으로 다스리고, 사랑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십이 장에서는 이러한 은사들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이 장은 강점 중에 하나가 보면 예언이면은 이건 너무 도를 넘지 마라. 믿음의 분수대로 해라. 섬기는 일이면 그냥 섬기는 일도 너는 최선을 다하고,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최선을 다하고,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하나님의 은사를 활용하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그럼 다른 것 너무 흉내내려고 하지도 말고, 그것 가장 우리나라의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뭡니까? 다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은사를 한두 가지밖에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만 하세요. 그게 내 은사면 그것으로 만족하시란 말이에요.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하시면, 구제는 뭐예요? 하나님 물질을 주시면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 또 구제할 수 있다는 그것으로 하나님 만족하세요. 아, 저 사람은 구제는 잘하는데 아무래도 예언, 예언이 약해. 저 사람은 뭔 잘하는데 뭘 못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갑자기 바보로 만들어버려요. 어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우리가 온 몸을 다 주관하는 자가 되면 안 돼요. 손가락이면 손가락 역할, 역할만 하세요. 그것으로 감사하고 그 은사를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잘 보니까 고린도서 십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나오는 것들 보니까 아홉 가지의 은사들이 있고요. 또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러한 은사들도 더해지고요. 또 뭐 겹치는 것들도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은사가 있는데, 여러분 이 은사들을 조금 이따 함께 보면서 기도를 하겠고요. 우리 먼저 찬송을 하고 이 은사를 바라보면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함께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 은사를 구하는 기도 함께 드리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